비가 내리는 어느 저녁, 한 아이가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때 또다시 그 고양이가 나타났죠. 사람들은 이 고양이를 위험한 존재라고 말했습니다. 아이를 괴롭힌다고, 공격하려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달랐습니다. 이 고양이는 아이를 지키고 있었던 겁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야기는 한 주택가 아파트 단지에서 시작됩니다.
서울 외곽의 조용한 동네였죠.
오래된 아파트 단지라 나무도 많고 길고양이들도 몇 마리 살고 있었습니다.
주민들은 대부분 그 고양이들을 그냥 내버려뒀어요.
특별히 해를 끼치지 않았으니까요.
그런데 그중 한 마리,
회색과 흰색이 섞인 털을 가진 고양이가 있었습니다. 다른 고양이들과 달리 이 고양이는 사람들을 피하지 않았어요. 특히 한 아이에게만큼은요. 그 아이는 초등학교 삼 학년, 아홉 살 된 남자아이였습니다. 학교가 끝나면 혼자 집에 오곤 했죠. 부모님이 맞벌이를 하셨거든요. 평범한 아이였어요. 친구들과 잘 어울리고 공부도 제법 하고 특별히 문제될 게 없는 아이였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시작됐습니다. 처음에는 우연처럼 보였어요. 아이가 학교에서 돌아오는 길에 그 회색 고양이가 나타났습니다. 아파트 단지 입구였죠. 고양이는 아이를 보더니 갑자기 앞을 가로막았어요. 아이는 당황했습니다. 비켜. 하지만 고양이는 움직이지 않았어요. 아이가 왼쪽으로 가려 하자 고양이도 왼쪽으로 움직였습니다. 오른쪽으로 가려 하자 오른쪽으로 따라왔죠. 결국 아이는 다른 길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이상한 고양이네. 아이는 그렇게 생각하고 잊어버렸어요. 하지만 다음 날도 똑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같은 장소에서 같은 시간에 같은 고양이가 나타났죠. 이번에는 낮게 으르렁거리는 소리까지 냈어요. 아이는 무서워졌습니다. 왜 자꾸 그래? 고양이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움직이지 않았을 뿐이죠. 사흘째 되는 날, 아이의 어머니가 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마침 일찍 퇴근해서 아이를 마중 나왔다가 봤죠. 저 고양이 뭐야? 왜 저렇게 으르렁대는 거야? 어머니는 고양이를 쫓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고양이는 어머니에게는 아무 반응도 보이지 않았어요. 그저 아이만 쳐다볼 뿐이었습니다. 이상하네. 너한테만 저러는 것 같은데? 어머니는 걱정스러웠습니다.
아이도 혼란스러웠죠.
엄마, 저 고양이가 나를 싫어하나 봐. 그날 저녁, 어머니는 단지 주민 온라인 커뮤니티에 글을 올렸습니다. 입구 쪽에 회색 고양이 있는데 우리 아이한테만 자꾸 으르렁대요. 혹시 비슷한 경험 하신 분 계신가요? 댓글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도 그 고양이 봤어요.
다른 애들한테는 안 그러던데.
혹시 아이가 예전에 그 고양이한테 뭐 한 거 아닐까요?
길고양이 원래 예측 불가능해요. 조심하세요.
며칠이 지나면서 목격담이 늘어났습니다. 같은 아파트에 사는 다른 어머니가 댓글을 달았어요. 저희 딸이 그 아이랑 같이 오는 걸 봤는데 고양이가 정말 그 남자아이한테만 반응하더라고요. 신기했어요. 또 다른 주민이 말했습니다.
저번 주에 놀이터에서도 봤어요.
그 고양이가 아이 뒤를 계속 따라다니던데요. 소문은 빠르게 퍼졌습니다.
그 회색 고양이 이상해.
왜 저 아이한테만 그러는 걸까? 혹시 광견병 같은 거 아닐까? 부모들은 불안해하기 시작했어요. 자기 아이들에게도 경고했습니다. 저 고양이 보면 가까이 가지 마.
위험할 수도 있어.
하지만 정작 고양이는 다른 아이들에게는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다른 아이들이 지나가면 그냥 앉아서 가만히 있었어요.
어른들이 지나갈 때도 마찬가지였죠.
하지만 그 아이가 나타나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이제 고양이는 단지 입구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놀이터 옆 오솔길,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가는 계단, 상가 건물 뒤편 통로. 아이가 자주 다니는 곳이라면 어디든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항상 같은 행동을 했죠. 아이 앞을 막고 으르렁거리고 지나가지 못하게 했습니다.
때로는 갑자기 앞으로 뛰어나와
아이를 놀라게 했어요.
때로는 그냥 한가운데 앉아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아이는 점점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학교에서 돌아오는 게 두려워졌어요.
오늘은 또 어디서 나타날까?
친구들도 알아챘습니다.
야,
너 그 고양이한테 뭐 한 거 아니야? 아니야.
나 아무것도 안 했어.
하지만 아무도 믿어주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오후,
아이는 결심했습니다. 고양이와 맞서기로요.
고양이가 또 나타나 앞을 막자 아이는 소리를 질렀습니다.
왜 자꾸 나한테만 그래? 내가 뭘 잘못했어? 고양이는 그저 아이를 쳐다볼 뿐이었어요. 노란 눈이 아이를 뚫어지게 바라봤습니다. 아이는 다른 방법을 시도했습니다. 일부러 멀리 돌아가기로 했어요. 평소에는 단지 정문으로 들어왔는데 이번에는 후문을 이용했습니다. 십 분은 더 걸리는 길이었죠.
이제 그 고양이
못 만나겠지. 하지만 놀랍게도 고양이는 거기에도 있었습니다. 후문 앞 가로수 밑에 앉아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마치 아이가 올 줄 알았다는 듯이요. 어떡해? 아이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이런 일이 반복됐습니다.
아이가 어떤 길을 선택하든 고양이는 항상 먼저 도착해 있었어요.
아이보다 지름길을 더 잘 아는 것 같았습니다.
아니, 어쩌면 아이의 동선을 예측하고 있는 것 같았죠. 이 주가 지났습니다. 단지 주민들 사이에서 고양이에 대한 불만이 커졌어요. 관리사무소에 민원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고양이 좀 치워주세요. 아이들이 무서워해요. 혹시 다치기라도 하면 누가 책임질 건가요? 관리소장은 고민했습니다. 법적으로 개고양이를 함부로 처리할 수는 없었거든요. 하지만 주민들의 요구도 무시할 수 없었죠. 일단 동물보호단체에 연락해서 포획해서 다른 곳에 방사하는 게 어떨까요? 회의에서 그런 의견이 나왔습니다. 그러는 사이 날씨가 변했습니다. 가을이 깊어지면서 비가 자주 내렸어요. 하늘은 늘 잔뜩 흐렸고 땅은 질척거렸습니다. 단지 곳곳의 배수시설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죠. 오래된 아파트라 배관이 노후된 곳이 많았거든요. 물이 고이는 곳이 생겼습니다. 놀이터 옆 보도블록 몇 개가 푹푹 꺼져 보였어요. 지하주차장 입구 쪽 바닥에는 실금이 갔습니다. 창가 뒤편 통로는 물이 빠지지 않아 항상 질퍽했죠. 관리사무소에서는 보수공사를 계획했지만 예산 문제로 미뤄졌습니다. 다음 달에 하기로 하죠. 아직 위험할 정도는 아니니까. 그렇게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게 있었습니다. 고양이의 행동이 더 적극적으로 변한 거예요. 예전에는 그냥 앞을 막는 정도였는데 이제는 더 강하게 반응했습니다. 울음소리가 커졌고 움직임도 급해졌어요. 마치 무언가 절박한 것처럼요. 어느 날 저녁, 아이의 아버지가 그 장면을 봤습니다. 아이가 놀이터 옆 길을 지나가려 하는데 고양이가 필사적으로 막았어요. 아버지는 화가 났습니다. 이 고양이가 진짜... 아버지가 다가가자 고양이는 뒷걸음질 쳤어요. 하지만 여전히 그 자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아빠, 저 고양이 맨날 저래요. 아이는 울먹였습니다. 아버지는 관리사무소에 전화했어요. 고양이 문제 빨리 해결해 주세요. 우리 아이가 너무 힘들어해요. 다음날 동물보호단체 직원이 왔습니다. 포획틀을 설치하려고요. 하지만 고양이는 영리했어요. 포획틀 근처에는 얼씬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도 여전히 아이가 나타나면 같은 행동을 반복했죠. 주민들은 점점 더 짜증을 냈습니다. 저 고양이 도대체 뭐야? 왜 안 잡히는 거야? 일부 주민은 직접 나서겠다고 했어요. 그냥 쫓아내면 되지 않아요? 그러던 어느 날 밤, 비가 거세게 내렸습니다. 장대비였어요. 천둥과 번개도 쳤습니다. 배수구에서 물이 콸콸 넘쳤고 도로는 순식간에 물바다가 됐어요. 다음 날 아침, 단지 곳곳에 물웅덩이가 생겼습니다. 아이는 학원에 갔다가 저녁 아홉 시쯤 집에 돌아오는 길이었어요. 여전히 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었습니다. 아이는 지하주차장 입구 쪽으로 걸어갔어요. 평소보다 조금 어두웠습니다. 가로등 하나가 나가 있었거든요. 아이는 우산을 쓰고 천천히 걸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어둠 속에서 그 고양이가 나타났어요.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고양이는 울부짖듯이 소리를 냈어요. 야옹, 야옹.
평소보다 훨씬 크고 날카로운 소리였습니다. 고양이는 아이 앞을 가로막더니 일어서서 앞발을 들었어요. 아이는 깜짝 놀랐습니다. 왜 또 이래? 아이는 겁이 났어요. 고양이가 공격하려는 것처럼 보였거든요. 저리 가! 아이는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고양이는 물러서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아이의 바지를 앞발로 잡아당겼어요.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아이는 패닉 상태가 됐습니다. 이 고양이가 미쳤나 봐. 아이는 고양이를 밀어냈어요. 그리고 옆으로 달렸습니다. 고양이를 피해서 빨리 지나가려고요. 두 걸음, 세 걸음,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쿵! 엄청난 소리와 함께 땅이 무너졌습니다. 아이가 서 있던 곳에서 불과 일 미터 앞이었어요. 정확히 아이가 지나가려던 그 자리였습니다. 아스팔트가 둥그렇게 꺼지면서 구멍이 생겼어요. 지름 이 미터, 깊이 삼 미터 정도 되는 싱크홀이었습니다. 안에는 하수관과 전선이 엉켜 있었고 물이 콸콸 쏟아져 내렸어요. 만약 아이가 그 위를 지나갔다면 그대로 떨어졌을 겁니다. 아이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다리가 후들후들 떨렸어요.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나, 나, 어머, 저게 뭐야? 지나가던 주민이 소리쳤습니다. 금방 사람들이 모여들었어요. 애는 괜찮아? 백일구 불러. 어떻게 된 거야? 아이의 어머니가 달려왔습니다. 마침 아이를 마중 나오다가 소동을 들은 거예요. 우리 아들. 어머니는 아이를 꼭 안았습니다. 아이는 그제야 울음을 터뜨렸어요. 엄마, 나 거의 거기 떨어질 뻔했어. 경찰과 소방관이 도착했습니다. 현장을 통제하고 조사를 시작했어요. 구청 관계자도 왔습니다. 이거 큰일 날 뻔했네요. 오래전부터 지반이 약했던 것 같은데. 그날 밤 단지는 수렁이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관련 글이 쏟아졌어요. 지하주차장 입구 싱크홀 났대요. 어떤 아이가 다칠 뻔했다던데? 관리사무소에서 뭐 했어요? 그런데 한 주민이 이상한 댓글을 달았습니다. 잠깐만요. 거기 그 고양이가 맨날 막던 곳 아닌가요? 모두가 멈췄습니다. 맞아. 그 회색 고양이가 항상 거기서 아이를 못 지나가게 했잖아. 그러고 보니 놀이터 옆길도 그 고양이가 막았었는데. 창가 뒤쪽도. 사람들은 천천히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구청에서 단지 전체를 정밀 조사했어요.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고양이가 아이를 막았던 장소들이 모두 지반이 약하거나 구조적으로 문제가 있는 곳이었던 겁니다. 놀이터 옆 오솔길, 지하 배수관 파손으로 공동 발생, 지하 주차장 계단, 계단 하부 콘크리트 균열, 창가 뒤편 통로, 지반 침하 진행 중. 모두 아이가 자주 지나다니던 곳들이었어요. 주민들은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 고양이가 알고 있었던 거야?
그럼 우리가 오해한 거네. 아이의 어머니는 그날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계속 생각이 났거든요. 고양이가 필사적으로 막던 모습, 사람들이 쫓아내려 했던 일, 자신도 고양이를 미워했던 것. 내가 정말 큰 실수를 할 뻔했어. 하지만 한 가지 의문이 남았습니다. 왜 하필 자기 아들한테만 그랬을까? 다른 아이들은 괜찮았는데? 어머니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전문가를 찾아가기로 했습니다. 먼저 소아정신과를 예약했어요. 아이의 과거 병력 때문이었습니다. 아이가 세 살 때였어요. 가족이 차를 타고 가다가 교통사고를 당한 적이 있었습니다. 다행히 큰 부상은 없었어요. 아이는 카시트에 앉아 있어서 거의 다치지 않았죠. 하지만 그 사건 이후로 아이에게 약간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의사는 차트를 보더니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때 치료는 잘 받으셨나요? 네, 병원에서 이상 없다고 했어요. 다만 가끔 악몽을 꾸긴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괜찮아졌어요. 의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머니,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들어봤어요. 근데 우리 애는 증상이 심하지 않았는데요. 맞습니다. 다만 피티에스디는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어린 나이에 겪은 경우에는 더 복잡하죠. 의사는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일부 아동들은 트라우마에 대한 반응으로 위험 감지 능력이 변화하기도 합니다. 역설적이게도 위험을 덜 느끼게 되는 거죠. 일종의 방어 기제입니다. 너무 많이 두려워하면 일상생활이 불가능하니까 뇌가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위험 신호를 둔감하게 만드는 겁니다. 어머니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럼 우리 아이가 위험한 상황인데도 무서워하지 않는다는 말씀이세요? 정확히는 정상적인 아이들보다 위험 신호에 대한 반응이 약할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시각적으로 명확하지 않은 위험, 예를 들어 약한 바닥이나 불안정한 구조물 같은 것들이요. 다른 아이들은 본능적으로 여기 이상한데? 라고 느끼는 걸 느끼지 못할 수 있어요. 어머니는 눈물이 났습니다. 그걸 제가 몰랐어요. 선생님, 그게 위험한 건가요? 대부분의 경우는 문제가 없습니다. 일상적인 위험은 학습으로 충분히 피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예측하기 어려운 위험, 숨겨진 위험에 대해서는 더 주의가 필요하죠. 어머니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동물 행동학자에게도 연락했습니다. 궁금한 게 너무 많았거든요. 다음 날 동물 행동학 박사를 만났습니다. 어머니는 그간의 일을 자세히 설명했어요. 박사는 듣고 나서 말했습니다. 고양이의 감각은 인간과 다릅니다. 우선 청각부터 다르죠. 고양이는 사람이 들을 수 없는 고주파 소리를 감지합니다. 땅 속에 공동이 있으면 발생하는 미세한 음향 변화도 알아챌 수 있어요. 그리고 촉각도 매우 발달했습니다. 발바닥 패드를 통해 지면의 진동을 감지하죠. 사람은 못 느끼는 미세한 떨림도 고양이는 느낍니다. 지반이 약한 곳은 걸을 때 진동 패턴이 다르거든요. 어머니가 물었습니다. 그럼 그 고양이가 정말 위험한 곳을 알았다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고양이는 본능적으로 불안정한 곳을 피합니다. 생존 본능이죠. 그런데 흥미로운 건 그 다음입니다. 왜 그 고양이가 아드님을 막았는가 하는 거죠. 보통 고양이는 위험한 곳을 그냥 피합니다. 다른 동물이 거기 간다고 해서 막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 경우는 달랐습니다. 그 고양이는 계속 아드님을 막았어요. 그것도 매우 적극적으로요. 박사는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습니다. 제 추측으로는 그 고양이가 아드님한테서 뭔가 다른 걸 감지했던 것 같습니다. 다른 아이들은 위험한 곳 근처에 가면 본능적으로 불편함을 느끼고 피하거나 조심합니다. 하지만 아드님은 그러지 않았죠. 그 고양이 눈에는 그게 이상하게 보였을 겁니다. 왜 저 아이는 위험한 곳으로 계속 가려고 하지? 고양이는 영역동물입니다. 자기가 사는 공간에 대한 책임감 같은 게 있어요. 특히 길고양이는 더 그렇죠. 그 단지가 자기 영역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한 아이가 계속 위험에 빠지려 하는 걸 본 거예요. 어머니는 숨이 막혔습니다. 그럼 그 고양이가 우리 아들을 지키려고 했던 건가요? 네. 제 전문적 소견으로는 그렇습니다. 매우 드문 경우입니다. 고양이가 특정 인간을, 그것도 자기 새끼도 아닌 인간을 그렇게까지 보호하려 한 건 정말 특별한 일이에요. 어머니는 그 자리에서 울었습니다. 한참을 울었어요. 저희가 그 고양이를 쫓아내려고 했어요. 동물보호단체까지 불렀어요. 제가, 제가 얼마나 큰 실수를 할 뻔했는지. 박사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모르셨으니까요. 고양이는 말을 할 수 없으니까요. 오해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날 저녁, 어머니는 아이와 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 고양이는 말을 할 수 없었습니다. 설명할 수도 없었죠. 그저 자기가 할 수 있는 방식으로 한 아이를 지켰을 뿐입니다. 사람들이 자신을 미워해도, 쫓겨날 위험이 있어도 끝까지요. 어쩌면 우리 주변에도 그런 존재들이 있을지 모릅니다. 우리를 불편하게 만들지만 사실은 우리를 지키고 있는 누군가가요. 당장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언젠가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될 거예요. 그게 사랑이었다는 걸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의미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